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아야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장 빠르고, 가장 뜨겁고, 가장 풍부하게 경기 소식, 전략 분석, 흥미진진한 이야기와 독점적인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공유 부탁드려요.
성영탁 선수는 2025년 5월 30일 수원 KT 위즈파크에서 열린 KBO 리그 KT 위즈와의 시즌 7차전에 구원 등판하여 인상적인 투구를 펼쳤습니다. 그는 2이닝 동안 무피안타, 1사사구, 1탈삼진, 무실점이라는 안정적인 성적을 기록하며 팀 불펜진에 힘을 보탰습니다. 이러한 투구는 그의 컨디션이 좋음을 보여주는 동시에 향후 중요한 상황에서 신뢰할 수 있는 불펜 자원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경기 상황을 종합해보면 성영탁 선수는 위기관리 능력을 유감없이 발휘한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기아는 선발 투수 김도현이 5이닝 3실점 후 마운드를 내려갔고 0에서 3으로 뒤진 6회 말 분위기를 반전시킬 필요가 있는 상황에서 성영탁이 투입됐습니다. 등판 직후 첫 타자 권동진에게 볼넷을 내주며 불안한 출발을 했고 조대현의 희생번트로 1사 2루가 된 데 이어 폭투까지 범하며 실점 위기를 자초했습니다. 하지만 성영탁은 흔들림 없이 이후 타자들을 침착하게 처리했습니다. 김민혁을 우익수 뜬공으로 잡아 주자 움직임을 막았고 허경민을 3루수 땅볼로 유도하며 실점 없이 이닝을 마무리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무실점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위기 상황에서도 멘탈을 지키며 경기 흐름을 끊지 않는 능력은 불펜 투수로서 매우 중요한 덕목이며 이날 성영탁은 그 능력을 확실히 증명해냈습니다. 성영탁은 7회 말에도 마운드를 지키며 KT의 중심 타선을 상대로 완벽한 투구를 펼쳤습니다. 그는 안현민을 우익수 뜬공, 멜로아스 주니어를 중견수 뜬공, 문상철을 삼진으로 처리하며 3자 범퇴 이닝을 기록했습니다. 총 2이닝 동안 무피안타, 1사사구, 1탈삼진, 무실점으로 자신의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특히 7회 말은 KT 타선의 주축들을 상대로 기록한 3자 범퇴였기에 더욱 의미 있는 투구였습니다. 비록 기아는 1에서 3으로 아쉽게 패배했지만 성영탁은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과 집중력을 보여주며 팀 불펜진에 큰 힘을 실어줬습니다. 향후 더욱 중요한 상황에서도 중용될 가능성을 높인 자신감 넘치는 마운드 운영이었습니다. 2004년생 우완투수 성영탁은 탄탄한 성장 과정을 거쳐 프로 무대에 입성한 유망주입니다. 그는 동주초, 부산 서구리틀, 개성중학교, 부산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2024년 KBO 신인 드래프트 10라운드 96순위로 기아 타이거즈에 지명되어 프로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고교 시절에는 KT 위즈의 원상현과 함께 부산고 선발진의 주축으로 활약했으며 특히 3학년이던 2023년 황금사자기 전국고교야구대회 우승에 크게 기여하며 전국 무대에서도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안정적인 제구력과 위기
대처 능력이 강점으로 평가받았으며 그 경험이 현재 프로 무대에서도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명 순위는 다소 낮았지만 최근 경기에서 보여준 침착한 피칭과 성장세는 그가 기아 불펜진에서 중요한 역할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활약이 더욱 기대되는 숨은 보석 같은 투수입니다. 성영탁은 2024년 입단 첫 해에는 1군 마운드에 오르지 못했지만 퓨처스리그 G군에서 꾸준히 출전하며 기초 체력과 실전 감각을 쌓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는 2군에서 23경기, 40이닝, 2승 2패 2홀드, 평균 자책점 4.05라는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기록은 화려하진 않지만 신인 투수로서 다양한 상황을 경험하며 마운드 운영 능력을 길렀다는 점에서 의미 있는 시즌이었습니다. 특히 선발과 구원을 오가며 다양한 역할을 소화한 점은 현재 1군 무대에서 보여주는 멀티 이닝 소화 능력과 위기관리력의 기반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비록 데뷔 시즌에는 1군 무대에 서지 못했지만 묵묵히 준비해온 시간들이 올해 성과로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성영탁은 이 제1군 불펜에서 점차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유망한 신예 투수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성영탁은 2025 시즌 역시 2군에서 조용히 시즌을 시작했습니다. 기아 1군에는 전상현, 조상우, 정해영 등 리그 정상급 불펜 자원들이 즐비해 1군 진입이 결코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실망하거나 조급해하지 않고 묵묵히 퓨처스리그에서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며 기회를 준비했습니다. 올 시즌 2군 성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13경기, 선발 3경기, 등판, 25 3분의 1이닝, 1승 1홀드, 평균 자책점 4.97, 특히 5월에는 두 차례 선발 등판을 소화하며 멀티 역할 가능성을 다시 한번 보여줬습니다. 기복 있는 성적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 가능한 자원임을 증명해낸 셈입니다. 성영탁은 결국 이러한 꾸준한 노력과 준비를 바탕으로 1군 콜업의 기회를 잡았고 최근 경기에서 인상적인 투구로 팀에 확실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는 단순한 성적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앞으로 더욱 많은 기회를 부여받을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러던 성영탁에게 기회가 찾아온 순간은 5월 20일이었습니다. 전날인 19일 1군 엔트리에서 말소된 김건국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기아는 성영탁을 콜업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대체가 아니라 팀 사정상 불펜진의 실질적인 변화와 활력이 절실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기아는 시즌 초반부터 전상현의 부상 이탈, 조상우와 정해영의 기복 있는 피칭 등으로 인해 불펜 운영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안정감 있는 뉴페이스가 절실한 시점이었고 2군에서 꾸준히 준비해온 성영탁이 그 자리를 채우게 된 것입니다. 비록 갑작스러운 1군 승격이었지만 성영탁은 기회를 움켜쥘 준비가 되어 있었고 최근 등판에서 위기관리 능력과 멘탈적인 강인함을 보여주며 팀의 기대에 부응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대체자가 아닌 기아 불펜의 새로운 활력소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셈입니다. 성영탁은 1군 데뷔전인 20일 수원 KT전에서 2이닝 동안 1피안타 1사사구 무실점으로 첫 무대를 성공적으로 치렀다. 이후 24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전에서는 3분의 2이닝, 28일 광주 키움 히어로즈전에서는 3분의 1이닝을 소화하며 각각 1피안타를 허용했지만 무사사구 무실점으로 팀의 안정감을 더했다. 이러한 좋은 흐름은 30일까지도 꾸준히 이어졌다. 더 간결하게 바꾸거나 경기별 활약을 좀 더 부각하는 느낌으로 다듬어 드릴까요? 지난해 강력한 불펜진을 앞세워 통합 우승을 이뤄낸 기아지만 올해는 분위기가 한층 달라졌다. 이런 상황에서 성영탁 같은 새로운 얼굴의 등장은 팀의 큰 힘이 될 수 있다. 그의 상승세가 앞으로도 계속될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 더 감성적이거나 강렬한 마무리로 바꿔드릴까요? 2025년 5월 30일 수원 KT 위즈파크에서 열린 기아와 KT의 경기는 특히 신인 투수 성영탁의 뛰어난 활약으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가 상대 타자에게 단 한 개의 안타도 허용하지 않고 2이닝을 완벽하게 막아낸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으며 특히 위기관리 결승전처럼 큰 압박이 있는 경기에서 더욱 그러했습니다. 영탁의 안정감과 강철 같은 정신력은 기아팀의 전체적인 힘을 강화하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며 경기를 잘 통제한 모습이었습니다. 뛰어난 투수일 뿐만 아니라 영탁은 전략적인 사고와 빠른 적응 능력을 갖춘 선수로서의 담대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바로 그 끈기가 그를 팀의 든든한 버팀목으로 만들었고 특히 결정적인 순간에 빛을 발했습니다. 이번 활약은 성영탁 선수의 커리어의 중요한 이정표일 뿐만 아니라 기아팀의 밝은 미래를 여는 전망을 제시합니다. 그는 불펜의 핵심 인물로 떠오를 뿐 아니라 투지와 끈기, 결단력에 대한 영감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장 스토리는 앞으로의 시즌들에서 주목할 만한 여정이 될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성영탁은 안정적이고 효과적인 투구 기술뿐 아니라 투지와 뛰어난 압박관리 능력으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는 진정한 조용한 영웅으로서 이번 중요한 경기에 빛나는 존재이며 기아팀의 미래에 대한 희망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모두 안녕히 계세요. 그동안 기아야구 채널을 항상 응원해주시고 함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 여정은 정말 멋졌습니다. 구독과 공유도 부탁드려요.